아파트 예배 페인트 공사하느라고 또 다육이들 또 선인장들 다 안으로 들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들여놨는데 일찍 핀 애들은 지금 꽃이 피었어요. 이 단모한 꽃이 지기 전에 한번 더 찍으려고 한번 찍어봐 보거든요. 대통령 꽃은 3일째예요. 3일째 피는데도 이렇게 예뻐요. 와, 이 하운옥도 이제 또 피네요. 얘는 뭐 수시로 피고 주고 하니까 이 꽃들 한 자리 모아놓은 데서 한번 더 찍어봅니다. 대통령 꽃도 너무 진짜 예쁘다. 이게 지금 에어컨 실외기 위해서 지금 햇빛, 그나마 햇빛 보고 있거든요. 지금 그래들은 못 내고 안에서 이렇게 미모를 자랑하고 있답니다. 단무한 예쁘죠? 내년에는 이 한 데서, 뭐라지? 요 한 화분에서 여러 개 피면 진짜 완전 걸작이랍니다. 내년에 한번 다시 기대를 해볼게요. 올해는 하나씩 하나씩 피는데 앞에는 막 여러 개 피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년에도 또 그런 좋은 또 그림이 나올 수 있도록 한번 기대해 볼게요. 아, 대통령 꽃 3일째인데 이래 예쁘네. 하운옥도 또 피기 시작하네요. 조금 더 있으면 더 벌어져요. 비아옥도 어저께 예쁘게 피었었는데 지금 얘들은 두세 시, 1시 넘어서 예쁘게 펴요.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꽃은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네요. 저는 비싼 것보다는 꽃 예쁜 걸로, 꽃이 예쁜 선인장들만. 지금은 더 예뻐도 못 들여요. 지금 자리가 없어요. 제가 딱 키울 만큼만. 감사합니다.